자, 기초편 유닛 2의 세 번째 시간. 자, 첫 번째 단어죠.
Trust.
Trust. Trust. Trust a man. 사람을 trust 하다 말은 사람을 trust me, 나를 믿어줘. 그래서 사람을 믿다. Trust는 믿다, 신뢰하다입니다. Trust, trust. 그 다음
Twice.
Twice, T-W-I-C-E, twice a year. 1년에 twice. Twice 할 때 T-W, T-W, two염이니까 1년에 두 번이란 뜻입니다. Once는 뭐죠? Once는 one에서 온 거죠. 그래서 이건 한 번이란 뜻이에요. 한 번. Twice가 두 번. Twice, twice. 그 다음
Amateur.
Amateur, amateur. 그래서 amateur. 우리가 아마추어 하죠. Amateur. Amateur player. 그러니까 아마추어인데요. 말 그대로 외래어로 아마추어인데 아마추어는 전문가가 아니고 뭐니? 비전문가죠. 그래서 애호가라고 합니다. 애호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 아마추어가 아닌 사람 뭐라 그러니? 프로페셔널. 그죠? 프로 선수들이죠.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 Amateur, amateur. 그 다음에
Shoe.
Shoe, S-H-O-E, shoe. A pair of 한 쌍의 한 켤레의 신발. 신발은 두 짝이니까 S가 붙었죠. 그래서 신발 한 켤레. Running shoes 하면 운동할 때, 그죠? 달리기 위해서 신는 신발, 경주할 때 신는 신발, 됐죠? Shoe, shoes, shoe, shoe. 그 다음
Stretch.
Stretch. 자, stretch his arms. 그의 팔을 stretch하다. 스트레칭 하면 이 팔을 쭉쭉 뻗는 거죠. 그래서 뻗다라는 뜻이 되고요. Stretch, stretch, 뻗다. 그 다음
Photo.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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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or photo, color, photo 앨범 아니면 photo album 사진첩이죠. 그래서 사진, photo, photo, photo. 그 다음
Couple.
Couple, couple married late. 늦게 married 결혼했다. 이 couple은 뭐죠? 그 couple은 쌍이죠. 그죠? 그 한 쌍, 한 쌍 할 때 커플이 한 쌍. 여기서 또 부부란 뜻도 되겠네요. 그죠? 결혼한 부부가 되니까. 그 한 쌍은, 그 부부는 늦게 결혼했다. Dating couple 하면 데이트하는 커플, 데이트하는 한 쌍 부부가 됩니다. 커플 한 쌍. 커플, 커플. 그 다음, 똑같이 커플이죠. A couple of men 하면 이때 커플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죠. 그래서 두 명을 나타낼 때 커플이라고 합니다. 두 개, 두 명. A couple of men 하면 남자 두 명. Couple, couple. 그 다음
Pick.
Pick.
Pick the place 하면 장소를 pick하다, 장소를 고르다, 장소를 정하다 이런 뜻이죠. 장소를 고르다, 정하다. Pick me, pick me, pick me. 나를 뭐하다, 고르다니까 나를 선택하다, 선택해줘. Pick me. Pick, pick. 그 다음 마지막 Clear.
Clear.
Clear sky 하면 어떤 하늘, clear water 하면 어떤 물, 맑은 깨끗한이죠. 맑은 하늘, 깨끗한 하늘 할 때 맑은 깨끗한 clear, clear. 됐죠? 스피드 리뷰 갑니다. Trust me, 나를 뭐 해줘? 믿어줘, 믿다. 괜찮나요? Trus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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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twice죠. TW 두 개죠. 그래서 두 번, once가 한 번, twice가 두 번. Amateur는 비전문가, 애호가, 그래서 아마추어, 비전문가, 애호가, 아마추어. Shoe는 shoes 하면 그죠? 신발 한 켤레가 되죠. 신발. 자, 그 다음에 stretching 하는 건 뭐니? 몸을 쭉쭉 뻗는 거죠. 뻗다. 그 다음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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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 album, 사진 앨범. 커플, 커플은 뭐니? 커플은 첫 번째 부부나 한 쌍. 부부 한 쌍은 두 명이죠. 두 개, 두 명. 그래서 부부 한 쌍 두 명의 의미가 커플이었고요. 자, pick me, pick me, pick me, 나를 뽑다, 선택하다. 고르다, 선택하다. 나를 고르다, 뽑다, 선택하다 이런 뜻이었죠. Pick. 그 다음에 clear. Clear는 clear sky, 맑은 깨끗한 하늘 할 때 clear. 됐습니까? 여기까지.